2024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 1위부터 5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한성컴퓨터 OfficeMaster AK 유선 기계식 키보드는 35g의 낮은 키압과 부드러운 타건감으로 장시간 타이핑 시 부담이 적습니다. 세련된 말차 크림 디자인과 저소음 스위치로 사무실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한성컴퓨터 GK898B PRO는 귀여운 동그리 키캡과 섬세한 블랙핑크 색상으로 디자인된 무접점 키보드입니다. 35g의 가벼운 압력으로 타건감이 우수하며 무선 유선 모두 지원에 편리합니다. 소음이 적고 손목 건강에도 도움을 줘 사무실이나 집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3위입니다. 한성컴퓨터 OfficeMaster GK707SE 적축 유선 키보드는 저소음과 깔끔한 디자인으로 사무실이나 집에서 완벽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타건감이 부드러워 만족도가 높습니다. 2위입니다. 한성컴퓨터 OfficeMaster AK 기계식 키보드는 경량 키압과 저소음 설계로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주며 세련된 디자인과 커스터마이징 기능으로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1위입니다. 한성컴퓨터 OfficeMaster AKN 저소음 기계식 키보드로 경량 키압과 부드러운 타건감을 제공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커스터마이징 기능이 특징이며 오랜 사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해줍니다.